설. 뭘 꼬리만 조금 흔들고 얼른 와, 가자. 얼른 엄마 이렇게 간다. 얼른 와. 빨리 와, 얼른. 이거, 이거, 이거 안 오는 거 봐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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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참나. 빨리 와, 가게. 아, 왜 뻗팅기고 있는 건데? 응? 설. 설, 얼른 가자, 얼른 가자. 뭘 꼬리 좀 흔들어. 얼른 가야지. 뻗팅기고 있어, 왜. 얼른 가자, 얼른 가자. 간다. 하. 어, 이렇게 엄마 이봐. 이, 이쪽으로 간다. 이쪽으로 가는 거야, 엄마. 빨리 와. 응? 얘는 이렇게 가려고 그러는데 너 왜? 어? 얼른 뻗팅기지 말고 얼른 가자고. 그럼 간다. 엄마 간다. 너 와, 거기 있어, 그럼. 어? 얼른 와.
맞아, 맞아. 그러지. 어쨌든 서연이, 서연이한테 이렇게 경리가 한마디 했다니까.
거기 가, 그럼. 거기 너 거기 있어, 그럼. 이거 봐. 이렇게 하면서 오면서 왜 안 와? 엄마 간다. 간다, 엄마. 그러니까 엄마랑 같이 가자. 어? 설. 응? 엄마 가, 가자. 설 가자. 옳지. 아이고 착하, 아이고 착하. 왜 그렇게 올 거면서 뭐 뻗팅기고 고집을 펴. 뭐가 무서웠나? 응? 설아. 한 번씩 고집 피면 <laughs> 안고 갔더니 이게 아주 고집 피고 버릇 가르치려고 버리고 왔 하면은 확 오네. <laughs> 또 왜 거기 홍아 얼른 와 앉아. 벌레 있어. 아, 얼른 와. 설 가자. 가자. 설이 가자. 얼른 와요. 얼른 와요. 얼른 와요. 얼른 와 가자. 얼른 와요. 얼른 와요. 어이구 잘 가네. 어이구 잘 가네. 얼른 가. 홍아 얼른 와. 아휴.
아이, 야간에 설이. 와, 비가 와서 물 내려가는 소리가. 설, 깜깜해? 안 갈 거야 또? 일로 와. 아휴, 또 버팅기고 있네. 안아줄게. 홍아, 얼른 와, 가게. 애기 기다리잖아. 글로 갈 거야? 일로 가. 가, 얼른 가자. 어, 그렇게. 얘는 마킹 한 번도 안 하는데. 가, 얼른. 어때까지는 홍이가 리드를 했는데 홍이를 짧게 하고 설이를 좀 길게 해볼까? 설이가 리드하고 가나? 어, 그래도 잘 가네. <laughs> 홍이를 막 힘을 주고 있어 지금. 지가 빨리 앞에 간다고. 빨리 와. 가게. 가자.
안녕.
안녕. 언니 안녕. 좋아서 또 설이. 응? 설이 안녕. 언니 안녕했어? 애기한테 비치지 마. 눈. 가자. 가자. 설 가자. 옳지. 응, 가자.
얼른 가. 홍아, 여기 아니잖아. 빨리 와, 얼른. 또 까불지 말고. 얼른 와, 얼른. 얼른. 얼른 와, 홍이. 서, 여기야, 거기 아니야. 저기야, 얼른 와. 차 오잖아, 얼른 와. 아이씨, 이 새끼냐. 아니라고, 여기. 가자, 얼른 와, 홍아. 가자. 설, 이놈의 새끼, 너는 왜 맨날 엄마가 이렇게 안 와야 돼? 아, 흔들린다. 자, 엄마 따라가. 빨리, 엄마 따라가. 집에 가게 할라. 얘는, 설이는 밤에 산책이 무서운가 보네. 중간중간 깜깜해지면 멈춰서 안 가네.